안녕하세요. 힐링집밥 채널입니다. 보름나물을 여러가지 만들었는데 아직도 다 올리지 못한 게 있어요. 오늘 보여드릴 나물은 말린 고구마줄기 볶음이에요. 부드럽게 삶는 법부터 볶는 법까지 소개해 드릴게요. 말린 고구마 줄기는 굉장히 질겨서 미지근한 물에 6시간 이상은 충분히 불려줘야 해요. 저는 하루 전날 밤에 밤새 담갔다가 다음날 아침에 삶았어요. 8시간을 불렸네요. 고구마 줄기에서 갈색물이 우러나오고 퉁퉁 잘 불려졌네요. 불려진 고구마 줄기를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어주세요. 고구마 줄기를 냄비에 담고 쌀뜨물을 부어서 30분 정도 삶아주세요. 고구마 줄기를 뒤집어 주고요. 손으로 눌러보아서 부드러워졌으면 그만 삶아도 됩니다. 불을 끄고 고구마 줄기를 건지지 말고 뚜껑 덮어서 그대로 식을 때까지 뜸을 들여주세요. 저는 2시간 이상 뜸을 들였어요. 2시간 뒤에 만져보니까 줄기가 끊어질 정도로 부드러워졌네요. 고구마 줄기를 찬물에 깨끗이 헹궈서 체에 건져주세요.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고 물기를 짜주세요.
고구마 줄기에 밑간을 먼저 해주는데요. 국간장 2큰술과 참치액 1큰술을 넣고요. 다진 마늘 1큰술 반하고 다진 파 3큰술을 넣어주고요. 들기름 2큰술을 넣어서 조물조물 묻히고 간이 배이게 5분 정도 두세요. 팬에 식용유를 두르고 밑간한 고구마 줄기를 볶아줍니다. 다시마 육수 2큰술을 둘러주고 잠깐 볶다가 다시마 육수 1컵을 둘러주고요. 뚜껑 덮어서 한 김 올릴 정도만 익혀주세요. 다시마 육수가 없으면 물을 넣어도 됩니다. 한 김 오르고 나면 고구마 줄기가 촉촉하게 익은 걸 볼 수 있어요. 간을 보시고 싱거우면 소금 간으로 맞춰주세요. 약간 싱거워서 소금 약간 넣었습니다.
들기름 1큰술을 넣고요. 물기가 잘박할 때 들깨가루 3큰술을 넣어주세요. 고구마 줄기에는 들깨가루를 넣어야 걸쭉하면서 부드러워요. 말린 고구마줄기볶음 맛을 한번 볼게요. 들깨가루를 넣어서 고소하고 부드럽게 볶아졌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